하는 천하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 질의 순서 전에 우리 추경호 대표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많은 우리 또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구글 수익에 대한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어, 근데 이제 좀 제가 어, 저도 조금 포커스를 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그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비하고 또 그 플레이스토어 수수료 부분인데요. 이 두 가지는 누락이 심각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세청장님께서 어, 구글 매출이 십이조까지 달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뭐 상당 수준이다라고 파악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 지금 이 유튜브 프리미엄이나 이 플레이스토어 수익 같은 부분이 미국이나 싱가포르 쪽으로 지금 직접적으로 거의 귀속되고 있다라는 부분도 파악하고 계시죠?
예, 아무래도 이 회사에 이제 모 회사가 그쪽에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런 내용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우리 대한민국 과세당국이 과세할 수 있는 방안을 저도 좀 적극적으로 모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음 장 보면은 이 우리 국내 법인세법상에도 그렇고 타국과 체결한 조세조약에도 그렇고 이 국내 원천 사용료 소득에 대한 이제 과세 근거가 있죠. 어, 국내에서 발생한 원천 사용료 소득에 대해서 외국 법인에는 납세 의무가 있고 소득을 지급하는 자에 대해, 자에게는 원천 징수 의무가 존재를 합니다. 어, 저작권 등의 권리를 한국에서 사용하고 지불하는 대가가 뭐 대표적으로 사용료 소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구글에다가 대입을 좀 해보면 구글이 보유한 저작권 등 뭐 여러 권리, 서비스에 대한 접근 및 사용을 이제 구글에서 허용하고 그 대가로 국내 이용자가 지불하는 그런 금액은 국내 원천 사용료 소득에 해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경우에 어, 국내 이용자가 구글에 결제할 때 이십 퍼센트 이하의 원천징수 법인세를 제하고 구글에 대금을 지급하고 국세청에 해당 세액을 납부해야 하는 걸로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뭐 보고 있는데 과세당국의 장으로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의원님, 그 국제거래나 외국계 기업 관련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보는 것들이 이제 고정사업장, 이전 가격, 그다음 이런 사용료 원천징수, 뭐 요 세 개가 가장 큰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실제로 제가 알기로 이제 넷플릭스와의 소송에 있어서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쟁점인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넷플릭스 서비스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감사 보고서를 보니까 아예 이제 코리아 법인의 매출 원가에 대해서 구독 멤버십 구매 대가다라고 표현하면서 넷플릭스 본사를 대신하여 넷플릭스 서비스에 대한 구독 멤버십을 재판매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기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굉장히 좀 명확하게 어, 사용료 수익이 아닌가라고 판단됩니다. 아마 그런 전제하에서 소송을 제기하, 소송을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 서비스 코리아와 다르게 외국 법인에 직접 귀속하는 형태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 부분의 사용료에 대해서 원천 징수를 할 어떤 시도 같은 것들은 좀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다음 장 한번 그 사 페이지 한번 볼까요? 이게 사실 각 소비자들이 원천 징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뭐, 뭐 수백만, 수천만이다 보니까 이게 간단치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저희도 좀 고민을 해, 해 보니까 어, 다음 장 한번 볼까요? 네, 이 소득세법 시행 규칙에 이런 게 있어요. 원천징수 의무자가 이제 연말정산을 하지 않고 행방불명이 된 때는 원천징수 관할 세무서장, 그러니까 이 이제 당해 근로소득이 있는 자에게 과세표준 확정 신고를 하여야 한다는 것을 총, 통지하도록 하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봤을 때 어, 우리 지금 사실 뭐 이 사용자들이 전부 다 이걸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어떤 외국에 있는 이 지금 서비스를 제공하는 법인으로부터 해당 자료를 받아서 원천징수 의무를 좀 이끌어내는 형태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을 저희 의원실에서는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세청장님 어떻게 좀 생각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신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뭐 물론 이제 구글 뭐 본사나 구글 싱가포르이 우리에게 얼마나 협조할지는 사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어, 뭐 저도 당연히 이해합니다. 근데 극단적으로는요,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우리 이용자들이 원천징수에 협조하고 신고하고 하는 건 사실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겠지만 극단적으로 신고 의무를 하면 원천징수를 해서 우리 대한민국 과세관청이 얻는 이익만큼 그걸 전부 국민들에게 사실은 다시 돌려준다 하더라도 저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이게 그냥 우리가 과세를 전혀 못하고 그냥 뭐 싱가포르나 미국에 귀속되도록 하는 것보다는 우리 이용자분들이 다소 번거롭더라도 원천징수를 하도록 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게 우리 국민 경제 전체를 위해서는 훨씬 더 바람직한 방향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실은 이제 디지털세 논의 오늘 많은 분들도 논의하고 계시지만은 저는 저 디지털세 논의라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과세관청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리고 창의적으로 국내에서 발생하는 수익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어 이런 다국적 뭐 빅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징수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저는 적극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많은 우리 여야 의원님들 말씀하셨지만은 법 개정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저희 국회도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저도 다 당연히 같이 머리를 맞댈 테니까요. 국세청에서도 이런 부분들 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금 보면 이 빅테크들의 조세 회피나 뭐 이런 부분들이 뭐 하루 지금 뭐 하루 이틀 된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계속 검토만 하겠다라고 할 게 아니라 보다 좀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 부분은 정말 국회와 국세청이 머리를 맞대고 보다 직접적이고 좀 창의적인 해법들을 모색해 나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뭐 국세청장님 의견 좀 어떠십니까?
아, 예, 의원님, 제가 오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검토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어떤 기업에 대해서 어떤 항목에 대해서 지금도 하고 있는 거를 말씀을 못 드릴 뿐이지 지금 염려하시는 바 항상 유념하면서 지금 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